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아, 뻥태기티비입니다. 제와이티. 여러분들이 많이 여쭤보셨던 모하비 이십이 년형, 네, 단종 아닙니다. 이십이 년형 부분 변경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찍습니다. 전면부 디자인을 보시면 그렇게 크게 바뀐 건 없는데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시겠죠? 모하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. 삼각김밥 엠블럼이 없어졌습니다. 이렇게 신형 엠블럼이 이렇게 딱 그릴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삼각김밥이 없어졌다 보시면 될 것 같고, 전면부 헤드라이트, 그 다음에 안개등 쪽 디자인은 동일하게 진행합니다. 그리고 휠의 디자인은 깡통이다 보니까 신형 엠블럼이 들어간 네, 휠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요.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핸들도 네, 신형 엠블럼이 부착되어 있는 네, 시스템이고요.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풀옵션이 아니다 보니까 어, 지금 계기판이 일반 계기판입니다. 네, 일반 계기판이고, 자, 풀옵션 기준으로 봤을 때 후측방 모니터 시스템이 들어간다고 해요. 네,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뒤에 이 열, 이 열 공간은 지금 현재 기존하고 동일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소비 효율 등급은 이 정도. 자, 이 열을 보실게요. 이 열에도 삼각김밥, 네, 엠블럼이 없어졌죠. 네, 모하비만 로고만 들어가고, 네, 이렇게 삼각김밥 엠블럼이 없어졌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로고는 네, 그대로 네, 됩니다. 그리고 모하비 글씨체 로고도 그대로 이어지는 거 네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삼 열, 삼 열 같은 경우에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칠 인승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시트가 안쪽에 숨겨져 있습니다. 옆에 지금 팰리세이드가 같이 있는데, 어, 크기가 그래도 모하비가 좀 커 보이는 네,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그리고 안쪽 네, 충전, 충전 방식도 네, 유에스비 충전 방식 그대로 들어가고요. 센터 fascia 디자인은 그냥 그대로 동일하게 진행하고 있어요. 네. 내비게이션이 더 커진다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신형 엠블럼이 들어간 기아 모하비, 네, 잠깐 살짝 보여드렸습니다. 음, 엠블럼이 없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땐 삼각김밥 디자인 솔직히 좀 별로였잖아요, 여러분들. <laughs> 이제 모하비의 공식 엠블럼이 없어지고 그렇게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요. 영상이 좀 짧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